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 우수종입니다. 우리가 지금 같이 공부할 내용은 이 차 함수와 이 차 부등식에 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사실상 여러분들 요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요. 나랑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은 알 거야. 지금 무슨 내용인지. 이 차 부등식 얘 해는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위쪽에 있는 x의 범위다. 선생님이랑 앞에서부터 애초에 이렇게 공부를 했죠. 만약에 어 뭐야 선생님 저는 지금 처음 봤는데요. 그런 분들은 요 이 차 부등식 풀이 첫 번째 부분을 보세요. 그럼 내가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 형태 x축보다 아래쪽 부분에 있는 x의 범위다도 마찬가지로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메인으로 공부할 부분은 뭐냐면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이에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요. 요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당연히 알아두셔야 돼요. 당연히 알아두셔야 되는데 사실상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형태는 아닙니다. 왜 좋아하지 않냐면 그건 이따가 이따가 설명하면서 또 얘기를 해줄게요. 그래서 우리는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다, 영보다 작거나 같다, 영보다 작다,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무조건 성립하는 그때의 조건들을 한번 볼 거고요. 그 조건들을 암기하는 게 아니야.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잖아? 그럼 수학이 암기 과목으로 변하는 거예요. 수학은 암기가 최소한이 돼야 돼. 외울 게 얼마나 많습니까? 수학에서도 암기 과목이 아니라지만 외울 게 많단 말이야. 이 차 부등식의 풀이 기본적인 거 암기하라고 했고요. 절대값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암기하라고 했고요. 암기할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어떻게 문제를 적용해 나가야 되는지를 외워야 되는데 이런 것까지 외우면 수학이 진짜로 암기 과목으로 변해버린다고요. 암기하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이 이 차 함수 그래프를 해석하는 부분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줄게요. 자, 첫 번째부터 가볼게요. 첫 번째. 자, 첫 번째에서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뭐가 성립해야 되냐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가 성립해야 된대. 다시 모든 실수에서 이 부등식이 무조건 참이 돼야 된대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 차 방정식 이 차라는 말이 들어가 있어요. 얘가 만약에 이 차라는 말이 없으면요. a가 영일 때도 하셔야 돼. 이거 엄청 중요한 거거든. 뭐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얘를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어디에? 위에 있을 때 x의 범위를 찾으래. 그런데 그 위에 있는 범위가 뭐가 돼야 되냐면 모든 실수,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생각을 해보는 거야. 기준이 되는 건 x축이야. x축.
자, 그럼 X축 좀 길게 그릴까? X축 좀 길게 그립시다. 자, X축이 있었고요. 얘가 항상 위에 있어야 돼. 그럼 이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은 크게 몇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겠죠. 아래로 볼록일 때랑 위로 볼록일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위에 있어야 되니까 아래로 볼록 요 정도에 그려놓고요. 위로 볼록도 요렇게 하나 그려놓을게요. 어, 그럼 두 개 다 항상 위에 있네요. 얘 항상 위에 있죠? 얘 항상 위에 있어요? 항상 위에 있지 않잖아. 내가 대충 조금만 그린 거잖아요. 그래프의 개형상 요 양 꼬라지, 꼬랑지들은요 무조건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내가 아무리 위에 그렸다고 하더라도 언젠가는 X축보다 아래로 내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A가 영보다 크다고 얘는 A가 영보다 작다죠. 얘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얘 안 된다라는 거죠. 이해됐어요? 어 그럼 첫 번째, 얘가 항상 성립하기 위해선 A가 영보다 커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보자고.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가 X축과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난다는 건 누가 없다는 거야? 근이 없다라는 거고, 근이 없다라는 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는 게 되겠죠. 이해되셨어요? 좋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두 개로 분류를 했어요. 양수랑 음수로 분류를 했거든. 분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 하나도 빠뜨리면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 할 내용은요, 학교 시험에서 낚시로 많이 출제하는 경우입니다. 자, 어떤 경우냐면요. 지금 이게 말장난이야. 지금 이게 뭐 사실 좀 문제답지가 않죠. 문제는 아니고 얘 설명하는 내용이니까 문제에 써 있어야 돼요. 어떤 말이 써 있냐면 이 차 부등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큰 게 모든 실수 x에서 영보다 커야 된대. 이 문제랑 부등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커야 된대. 모든 실수에서. 요 문제는 서로 다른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부등식으로 나오죠. 부등식으로 나온다는 건 굳이 얘가 이 차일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근데 나는 지금 잘 봐. 영보다 크다 영보다 작다를 했지. 누구를 빠뜨렸어요? A가 영일 때를 빠뜨렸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 차 함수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맞지만요. A가 영일 때를 꼭 고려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A가 영이면 어떻게 돼? 없어지고 뭐 얘네 두 개 살겠죠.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서 요 개수가 막 A로만 한 문자로만 표현돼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A에 영을 대입을 하셔서 얘가 무조건 성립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예를 들어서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 요런 애들. 얘가 만약에 예를 든 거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 영보다 커야 된대. 그럼 우리가 요 두 가지 경우로 하게 해서 아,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고 근이 없어야 된다 했겠죠. 거기에 추가적으로 A가 영일 때를 보셔야 된다고. A에 영 넣어볼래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삼은 영보다 크다가 되겠죠.
X가 얼마든 간에 삼은 영보다 큰 거잖아. 돼, 안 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누구도 되는 거야? A가 영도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A가 영을 언제 생각하고 언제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요? 문제가 중요한 거거든. 문제 맨 앞에 이 차 부등식 에이엑스제곱, 이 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써 있으면은 영, A가 영, 최고차 항계수 영은 고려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그냥 부등식이라고 써 있다라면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좋아요. 자, 이제부터는 선생님 얘 안 할게요. 어, 우리 지금 메인은 사실 얘네 두 개니까 안 할 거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라고요. 대표적인 낚시입니다. 이 차 부등식인지 부등식인지. 자, 두 번째로 가볼게요. 빨리 이 번. 자, 이 번을 보니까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모든 실수에서. 자, X축이 있을 거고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인데 위로 볼록은 딱 봐도 안 되잖아요. 아까 이미 했으니까. 그쵸? 항상 어떻게 위에 있냐고 내려가는데. 자, 그럼 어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지금은 얘도 되지만 그러니까 영보다 윗부분에 있어도 되지만 영까지는 되는 거잖아. 그럼 영까지 된다는 건 샨 요것도 된다는 거죠. 자, 얘가 요렇게 가면 얘는 안 되죠. 아랫부분이 생기면 안 되니까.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건 이 두 가지 실선이 되는 거고, 얘는 X축과의 교점이 없어. 근이 없고 얘는 한 개죠. 중근을 갖네요. 따라서 아, A가 영보다 커야 되고 판별식 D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걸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 영보다 크다는데 판별식이 작다가 나오니까 머리 아픈가 봐. 아, 아니에요, 여러분. 따로따로 해석하는 거야. 방정식, 판별식을요, 함수적으로 해석할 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도 한번 가볼게요. 이거 너무 중요하니까 선생님이 다 해주는 거야. 삼 번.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요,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자, X축이 있을 거고요. 작다니까 아래에 있어야 되겠죠. 아래에서 아래에 볼록, 위로 볼록 이런 형태가 있었어. 자, 일 번, 이 번 뭘로 가야 될까요? 이 번이 되겠죠. 왜? 얘 꼬랑지는 언젠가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따라서 이때는 A가 양수는 안 되고 A는 뭐만 되는 거야? 음수만 된다는 거지. 그래서 A는 음수가 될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거의 흡사합니다. 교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이 없네요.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가 나오겠죠. 됐어요? 자, 네 번째 빨리 갑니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모든 실수에서. X축 있을 거고요. 아래로 볼록 굳이 안 할게요. 여기에 등호만 붙은 거니까. 그러면 요게 하나 될 거고, 그치? 중근. 그리고 하나는 아예 안 만나는 얘도 되겠네요. 그럼 이때는 뭐가 되는 거야?
A는 음수가 돼야 되는 거고요. 판별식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유형들을 보시면요. 어떤 스타일이냐면 항상 성립하는 거거든, 부등식이. 뭐라고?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돼, 이 차 부등식이. 그래서 어 뭐 판별식이랑 뭐 최고차항 계수로 접근을 했죠. 그런데 내가 얘를 처음 말했어. 내가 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왜 좋아하지 않냐면 지금 이 풀이 있죠. 판별식. 그래, 난 판별식을 사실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너무 중요하지만 이 판별식 때문에 애들이 문제를 잘 못 풀거든. 판별식은요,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이 차 함수가요, 완전한, 완벽한 개형일 때만 정확한 애야. 무슨 소리냐면 만약에 x의 범위가 설정이 돼 있는 거야. x가 일에서 삼, x가 영에서 뭐 십 이렇게 제한된 범위가 등장을 했을 때는요, 판별식은요, 어, 믿을 수 없는 애입니다. 왜 믿을 수 없냐면 판별식이라는 건 사실상 이 차 함수의 꼭지점 보는 거예요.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의 y좌표로 유도하는 게 사실은 판별식이거든요. 관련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꼭지점이, 꼭지점이 범위 안 들어간다던가 범위에 들어가 있지만 이 차 함수 그래프가 잘린 형태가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 판별식을 완벽하게 신뢰하시면 안 됩니다. 너무 중요한 내용이거든. 그래서 판별식은 어, 풀 버전, 풀 버전인 이 차 함수일 때만 믿고 진행해야지 풀 버전이 아닐 때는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모든 실수 x니까요. 어, 풀 버전의 이 차 함수고 따라서 판별식을 마음대로 사용해도 되는 구조가 되는 거죠. 자, 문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암기해야 될 부분 암기하셔도 좋지만 이게 케이스가 너무 많고요. 지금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내용이 있잖아요. 요 내용은요, 그 내신 서술형, 서술형의 단골 문제야. 서술형에서 좀 중킬러 문제로 너무 단골적으로 나오는 형태니까요. 이 차 함수 케이스별 분류하면서 진행할 줄 아셔야 돼요. 자, 문제로 보겠습니다. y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일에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도록 해야 된대요. 자, 뭐라고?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x축과 만나지 않아야 된대요. 자, 문제를 읽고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항상 문제를 읽음과 동시에 문제에서 원하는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은 수학 잘하는 거야. 그래프가요, 진짜 고등학교 수학의 절반이라고 봅니다. 나는 진짜로. 그래프 그렸고 이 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x축과 만나지 않아야 된다. 그럼 얘를 보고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이 차 함수와 x축과 안 만나네요. 안 만난다는 건 뭐가 없다? 근이 없다는 거고, 근이 없다니까 판별식 D는 영보다 작다가 되겠네요. 끝났네. 자, 판별식 D는 K제곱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요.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 영보다 작아야 되겠네요. 그럼 얘 한쪽으로 이항하니까 k제곱이 팔보다 작다가 될 거고, 지금 선생님이 얘를 이항을 했잖아요. 지금 이 차랑 상수의 구조죠. 요럴 때는 빠르게 진행하시면 돼. 어떻게 진행하냐면, 아, k는 여기에 루트 씌운 거, 루트 팔, 이 루트 이, 이렇게 이 루트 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고 빠르게 만드실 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건데요, 선생님? 너무 당연한 거야, 사실. 우리 이 차 부등식의 결국 이 범위의 양끝은 이 차 방정식의 근이었죠. 얘 근 어떻게 찾아? 풀마 루트 씌워서 찾잖아요. 그치? 풀마 루트 씌우면 플러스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고 작다잖아. 그러니까 모아지는 범위로 빠르게 나타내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인수분해 안 된다고 너무 고민하는 게 아니야. 어차피 이 차 부등식의 범위의 양끝은 방정식의 근이다 라는 걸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 여기서 요로 가는 거 암기해 두셔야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얘가 영보다 크다라면요, 벌어지는 구조로 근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럼 우린 이 사이에 정수 k의 개수를 구하라고 돼 있고요. 지금 이 루트 이, 한마디로 루트 팔은요, 얼마야? 이 점 엑스엑스잖아요. 그 말은 지금 우리가 k 범위 찾은 건 마이너스 이 점 엑스엑스부터 이 점 엑스엑스까지가 되는 거고, 그때의 정수는 마이너스 몇부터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가 된다라는 거죠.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개수는 총 몇 개? 다섯 개가 나오는 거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를 읽고 그래프를 그리고 그 그래프를 해석해서 판별식까지 연결하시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정답은 다섯 개가 되겠네요. 감사합니다.